엄청난 규모를 갖고 있습니다. 그 한국 코스피 유가증권 시장이 한 천칠백조 원이면은 삼성전자 시총만 삼백조 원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뭐 거의 한국 시장에서 거의 막강한 그 회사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이 삼성전자에 대한 지배력을 가지는 것이 이재용 부회장의 이제 승계의 주요 작업인 거고요. 그리고 사실은 다음으로 또 중요한 회사는 이제 삼성생명으로 보이는데, 삼성생명은 물론 그 한국 일 위의 생보사긴 하지만은 또 삼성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삼성전자 지분을 팔 점 오 퍼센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삼성전자와 삼성생명에 대한 어떤 지배력을 확보하는 것이 이재용 입장에서는 가장 큰 현안이었고, 이제 그거를 위해서 이제 삼성물산 부당합병이 일어났다는 건데요. 어, 삼성물산 부당합병과 이재용 부회장 승계의 연관성 및 쟁점에 대해서 이상훈 변호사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이상훈 변호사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이제 지금 현재 영장 실질심사 제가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청구 죄명이 자본시장법 위반이랑 외감법 위반을 주로 되는데, 그거랑 과연 이재용 부회장의 경영권 승계랑 어떤 관계가 있는 건지, 단순히 그냥 자본시장에서 관련된 법률을 위반한 것이라든지 또는 분식회계라든지 뭐 거기에만 그치는 건지, 아니면은 여태까지 문제가 됐던 경영권 승계 작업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 거냐, 그거를 중심으로 말씀드릴 거고요. 예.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기자분들이 조금 요즘 혼란을 일으키는 거는, 이게 삼성 지금 물산 부당합병 사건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어려운 점도 있지만 너무 많은 사건들이 있으니 헷갈려버리는 게 되게 많거든요. 저도 막, 막, 아, 예.
마이크가 안 들립니다. 마이크가.
음. 그래서 너무 많은 사건이 있으니까 지금 막 헷갈려가지고 정, 정리가 안 되는 게 있는데, 서서히 이제 파편적인 사건들이 이제 종합적으로 오늘 이제 영장이 실시된 범죄 사실로 조금씩 이제 구체화되는 듯한 인상이 들고요. 그걸 한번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 무선 마이크 써주시면 안 될까요?
예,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십일 페이지에 나오는 것처럼 승계 작업이라는 것은 이게 대법원에서 판결문에 나온 게 바로 그 맨 첫 번째 부분입니다. 방점은 부회장으로의 그 승계 작업이라는 건 최소한의 개인 자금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회장으로 안 되는 걸 되게 하는 게 아니라 되는 건데 최소한의 돈으로 하겠다는 거죠. 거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꼬이게 되는 건데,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 대법원에서 났지만은 그 중에 하나가 가장 논점이 되고 있는 물산과 모직의 합병입니다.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은 지금 이주호 간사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핵심은 삼성전자인데 이건희 회장이나 이건희 부회장이 핵심인 회사를 자기 돈으로 직접 지분을 사면 모르겠지만 그렇게 안 했다는 게 문제의 출발점입니다. 이건희 회장 같은 경우에서는 직접 사지 않고 삼성생명이라는 금융계열사를 통해서 고객의 돈으로 산다는 문제를 야기하게 된 것. 그게 금산분리 원칙 위반했다는 문제가 나오는 거고, 이 부회장도 마찬가지로 이걸 해결하는 거 마찬가지, 해결함에도 불구하고 해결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가 좀 더 적은 자금으로 더 살 수 있는 비상장사, 그 옛날에 이제 에버랜드, 그리고 삼성 에스디에스 주식을 통해 가지고 삼성전자 주식을 지배하려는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과거에도 형사재판됐고 아직까지도 그것이 연결이 계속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어, 현재 합병이 되는 거고요. 합병 사건은 지금까지 나왔던 건 그겁니다. 국정농단 대법원 사건이 뭡니까? 그거는 뭐냐면은 결국은 삼성물산의 합병을 통해서 자기가 많이 가지고 있는 모직의 주식을 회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물산의 주식으로 바꾸는 과정이 합병 과정이죠. 예, 그 합병 과정인데 그 과정에서 지금까지 나왔던 국정농단 사건은 뭐냐면은 그 과정을 그 안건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통과시키기 위해서 삼성전자의 자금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뇌물을 줬다는 것이 농단 사건의 핵심입니다. 근데 그 사건에 있어가지고 파편적으로 나오는 건 뭐냐면은 과연 삼성이 그냥 그 합병 결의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회사 돈으로 삼성전자 회사 돈으로 뇌물만 줬겠느냐. 안건 통과 이전에 합병 과정에서 유리하게, 이 부회장이 유리하게 어떤 작업이 또 들어가지 않았을까라는 의문이 있었던 거고요. 그 의문에 대한 수사가 이제 서서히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그 의문의 전체적인 여태까지 나왔던 방향은 이 부회장이 만약에 유리하게 합병 안건이 올라가려면 어떻게 했을까? 큰 방향은 물산과 모직의 주가를 변동시키지 않았을까라는 것이 나오는 거죠. 즉, 이 부회장이 이제 유리하게 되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모직의 주가는 됐으면 올리는 게 좋을 거고 물산의 주가는 됐으면 낮추는 게 좋지 않았을까. 그리고 그 과정을 안건 통과에서도 뇌물을 줄 정도라고 하면은 그거를 의도적으로 그 비율 같은 경우를 좀 조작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것이 의문이 있었고요. 그 중에 일부에 대해서는 이제 참여연대나 민변에서 과거에 고발장까지 제출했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제 제일모직의 땅값 올리는 거랑 또 하나가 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이 대표적인 거고요. 근데 그게 이제 서서히 이제 제가 파편적으로 나오는 게 등장하게 된다는 거죠. 왜냐면은 하나하나 옛날 사건을 기자분들이 되살리면은 연상이 되는 게 저겁니다. 물산 주식 매수 청구권 판결. 그게 뭐야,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제 그 물산의 그 주주, 누구였죠? 일성신약이 이제 매수 청구를 했잖아요. 너무 낮다라고 해가지고 물산의 주가가 너무 예상보다 낮아가지고 높여달라는 소송을 제기했었는데 서울 고법에서 물산의 주가가 좀 이상하다라고 해서 조정하는 판결이 났었죠. 그게 이제 이거랑 연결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아, 물산의 주가를 낮추려는 것이 좀 있었고 제일 모직의 주가는 올리려는 그런 경향이 과연 현상으로 있었겠느냐 아니면은 그룹 차원에서 뭔가 좀 의도적인 뭐 행위가 있었을까라는 것이 오늘 이제 현재 지금 진행 중에 있는 영장 심사에서 그것이 고의성이 좀 있었던 걸로 나오는 여러 가지 자료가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현재 지금 영장 실질심사를 자본시장법 위반과 외감법 위반으로 지금 현재 지금 이제 실질심사를 갖고 있는 거죠. 그걸 이제 하나하나 보면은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십이 페이지.
자, 지금 큰 방향은 아마도 삼성그룹 차원에서 모직의 주가를 의도적으로 올리고 물산의 주가는 의도적으로 내리는 작업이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전제로 깔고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이 왜 가능하냐? 현재 자본시장법에서는 합병을 할 때 상장회사 간의 합병 같은 경우는 시가를 기준으로 합니다. 즉 주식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다분히 의도적으로 주가를 변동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주식시장에서 이런 범죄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많이 일어났고요. 그것이 이제 현재 규정을 보면은 합병 이사회 전일을 따져가지고 그 기준으로 일 개월 전, 그리고 일주일 전, 그 세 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최근에 그 세 개 기준으로 합병을 삼분의 남은 가격으로 이제 합병 비율을 조정을 합니다. 삼성물산과 모이죽 같은 경우에서는 기준이 삼, 오월 이십오일입니다. 그래서 그 합병비를 정한 시가 같은 경우에서는 이천십오 년도 사월 이십육일부터 오월 이십오일까지 요 주가만 잘 관리하면은 합병 비율을 원하는 대로 또는 아니면 의도적으로 합병 비율을 정할 수 있는 것이 현행 법 규정입니다. 따라서 요거에 관련돼서 삼성그룹 차원에서 어떤 행위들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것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어디까지가 지금 검찰에서 지금 자료를 확보했는지는 뭐 정확하게는 모르지만은 여태까지 나왔던 여러 가지 단독 기사를 봤을 때 가장 충격적인 것은 그 과정에서 계열사를 동원해서 주가 관리를 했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자료가 좀 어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건 굉장히 큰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그룹 차원에서 계열사를 통한 주가 관리 같은 경우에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옛날에 현대그룹 사건이었습니다. 현대그룹에서 옛날에 이익치 회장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은 그때 바이어코리아 펀드 되게 요즘이었죠. 그때 이천 년도 초에 구십구 년도 말 이천 년도 초까지 그때 현대그룹 차원에서 뭐 현대중공업, 뭐 현대상선 여러 가지 계열사 자금을 다 동원해가지고 현대전자의 주가를 의도적으로 놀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큰 규모였었던 거고, 그룹 차원에서 계열사를 동원해서 주-, 해당 매각 대상인 회사의 주가를 관리하는 대표적인 사건이 이번에도 아마 일어났을 것 같, 지금 나와 있는 걸로는 그렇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큰 자본시장의 큰 범죄행위거든요. 삼성물산이나 모직의 주가를 계열사를 통해 주가 관리를 했다. 이거는 엄청난 자본시장의 큰 범죄행위인데, 이게 지금 이제 얼핏 조금 조금씩 흘러나오는 단독 기사의 보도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나왔던 거고, 참여연대랑 민변에서 이제 고발을 했던 사건은 이제 주로 회계 부식 사건이었습니다. 지금 나왔던 게 이제 주로 그 말씀드렸던 그, 그 콜옵션 불세라는 건데, 그거 조금 법률적으로 좀 정리해보면 뭐냐면은 십이 페이지에 이제 보시면은 주로 이제 합병 주총일 칠월 십칠일 이전에 이제 행위 같은 경우, 부식 같은 거 보면 대표적인 것이 콜옵션인데, 규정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제 국제 기준에서 콜옵션 같은 경우는 공시로 이제 주석으로 공시할 때는 네 가지를 이제 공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구체적인 규정 같은 경우는 박스로 제가 이게 다 표시를 했고요. 네 가지가 뭐냐면은 콜옵션이 있냐 없냐 첫 번째, 두 번째 있다고 하면 조건은 뭐냐 라는 거고, 세 번째는 그 조건에 따라 가지고 가치는 어찌 산정하냐 라는 거고, 네 번째가 바로 지배력에 미치는 영향이 뭐냐, 이 네 가지를 공시하도록 이 박스에 나와 있는 규정이 돼 있는 겁니다.
근데 삼성 그 바이오로직스 같은 감사 보고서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그 다음 페이지 보십시오. 십사 페이지. 합병일이 칠월 이십칠일이고 오월 이십육일 날 첫 번째로 이사회가 결의를 공시했습니다. 그로부터 두 달, 합병 주총일로는 석 달 전, 그리고 최초로 외부적으로 공시된 이사회 감사 두 달 전에 중간에 박스처리 이천십사 년도 감사보고서 요거만 딱 있습니다. 콜옵션을 보유하고 있다. 즉 아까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 중에서 딱 하나만 공시한 겁니다. 그냥 딱 하나만 공시되어 있는 거, 그런 권리가 콜옵션이 있다더라 라는 것만 공시를 했습니다. 이거를 지금 현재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은 금융위 산하에 있는 증선위, 거기서 요거 가지고 이제 분쟁이 나오는 게 이거지 않습니까? 증선위에서는 이거는 고의적으로 이건 누락한 거다. 이게 발표가 나면은 일단 삼성 바이오로직스 더 나아가서는 제일모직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요걸 의도적으로 이걸 공시 안 한 거다라고 고의를 했던 거고, 삼성에서 이건 의도가 아니다, 이거는 뭐 과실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소송이 지금 진행 중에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지금 나와 지금 진행 중인 저기 지금 영장 실질에서는 아마도 요것이 의도적으로 내부적으로 고의적으로 이걸 누락했을 자료까지 만약에 확보가 돼 있을까, 돼 있을 거로 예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본시장법 위반, 즉 중요한 사실을 공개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미기재로 인해서 주가를 관리하는 그런 차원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어느 정도까지 나와 있는 자료에 따라 가지고 형법상 범죄가 굉장히 극단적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 그런 부분이고요. 나스닥 상장 계획도 지금 얼핏 언론에 나옵니다. 즉 나스닥에 상장한다는 것은 굉장히 그 호재입니다. 엄청난 호재입니다. 여러 가지 여태까지 많은 기업에서 이런 게 있었는데 제 기억에서는 가장 컸던 사건이 몇 년 전에 그 네이버 사건이었거든요. 물론 주가 조작은 아닌데 네이버 같은 경우 라인, 예, 라인이 상, 나스닥에 상장하게 됐을 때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거든요. 그때. 그런 식으로 어떤 회사가 자회사가 나스닥에 상장한다? 이것이 나오는 순간에 엄청나게 주가가 뜁니다. 굉장한 호재인데 지금 현재 나오는 기사, 지금 검찰에서 확보된 자료에서는 이 나스닥 상장 같은 경우도 칠월 십칠일 날 주총인데 칠월 일일 날 나스닥 상장 계획 발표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은 나스닥 상장 가능성이 없었을 내부 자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칠월 일일 날 한 달 전에 의도적으로 발표했다라는 그런 자료까지도 지금 나오는 단계고요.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이거는 자본시장법 위반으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나스닥 상장을 뻥튀기 공시하고 그로 인해 주가 관리하는 그런 차원의 이제 경정위까지도 이제 연결되는 측면에서 나오는 거고요. 예. 이거 말고도 이제 합병 주총 이후에 여러 가지 사실이 지금 이렇게 흘러나오는 겁니다. 그 중에서 이제 참여연대 같은 경우에서는 분식회계를 중심으로 해서 고발했던 거고, 그 과정 중에서 어디까지가 현재 영장에서 담아있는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중에 상당 부분 아마 소명이 되지 않을까 싶고, 어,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다면은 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되면 이 사건을 어떻게 볼 수 있냐면은 물산의 합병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나와 있는 게 기업범죄 중에 두 가지입니다. 기업범죄의 대표적인 범죄 행위는 세 가지로 보통 표현합니다. 즉 그 기업의 자금을 뺏쓰는 것, 대표적으로 횡령 배임 이게 나오는 거고, 두 번째는 그 회사가 소속된 자본시장의 교란행위입니다. 교란범죄행위, 자본시장법 위반행위라든지 주식행위 범죄가 바로 그런 겁니다. 즉 자본시장 교란범죄가 두 번째고, 세 번째가 이제 부패범죄입니다. 즉 공무원들에게 뇌물 주는 거. 그래서 보통 대표적인 그 중요한 기업범죄는 보통 이 그 자금을 뺏쓰는 그 횡령범죄, 회사재산 탈출 범죄, 또는 자본시장 교란범죄, 뇌물 부패 범죄인데, 지금 두 개가 지금 현재 국정농단 사건에서 지금 계류 중인 거죠. 근데 지금 만약에 오늘 계류 중인 자본시장 교란 범죄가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소명이 된다고 하면은 이 세 가지 주요한 범죄를 다 한꺼번에 다 한꺼번에 저지른 겁니다. 엄청나게 좀 중요한 그런 범죄 행위를 요번 사건을 통해 가지고 물산이라는 물산 합병을 통해 가지고 합병을 통해 가지고 세 가지 범죄 행위를 다 저지른 그런 중대한 범죄 행위가 되는 거고요. 그게 이 사건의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그런 행위가 그러면은 왜 일어났을까? 제가 말씀드린 승계 작업이라는 것은 안 되는 걸 되는 게 아니라 적은 자금으로 하려는 겁니다. 즉 이러한 세 가지 중대한 범죄 행위를 단지 그냥 뭐 회사 차원에서 진행되는 거 이게 아니라 이 부회장의 경영권 승계에 적은 돈으로 하려고 그러한 개인적인 사욕이라든지 탐욕을 통해 가지고 그 동기부여로 인해서 저질렀던 점에서 굉장히 질이 안 좋은, 그 개선의 여지가 별로 정상처리 여지가 적은 게 두 번째이고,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삼성그룹의 기본적인 구조적인 문제점 같은 경우는 그동안 계속적으로 문제를 지적했던 부분입니다. 즉 금산분리 원칙이 위배되고 영구적으로 편법 편법 승계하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도 삼성그룹 같은 경우는 그걸 무시했습니다. 외면했고. 근데 이번에도 또다시 이제 그걸 외면했다는 것입니다. 즉 법 경시 현상을, 의식을 가장 단적으로 보여준다는 면에서 굉장히 그것은 예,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걸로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